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아, 제가 요즘 감기가 걸려가지고 촬영을 한 며칠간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틈틈이 한다고 했는데 뭐 자세히 패치 내용도 못 읽어보고 했었는데 어, 세상에 이게 신단이 패치가 됐더라고요. 뒤늦게 영상을 올리게 돼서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 감기가 이게 걸린 지 한 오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동안 이거 시-, 이게 신경을 못 쓰고 있었습니다. 팔십일 레벨까지 다 올라갈 수가 있네요. 그래도 이 쌓였던 것들을 다 이런 식으로 보상을 해줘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쩐지 제가 순위가 너무 많이 밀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위가 왜 이렇게 많이 밀렸나 했더니 이런 것들이 지금 처리가 안 돼서 그러네요. 현재 천칠백오십육 레벨이고요. 천칠백사십삼 등입니다. 음, 몬스터 처치 퀘스트는 다, 예, 일 퀘스트 전부 완료했고요. 주간 퀘스트 모두 완료했고요. 아, 의뢰 임무해야 되, 됩니다. 의뢰가 지금, 예, 의뢰 변경해야겠네요. 전부 다 상급밖에 없어가지고요. 빨간색 나올 때까지, 예, 의뢰 변경을 계속. 어, 최상급 몬스터 소탕, 저거는 다이아몬드 이천 개, 예, 필요 없고요. 균열조사, 그렇죠. 대박. 균열조사하고 그 다음 또 안 나왔네요. 어, 그럼 이제 요 정도 돌리면은, 그렇죠. 빨간색이 떴는지 안 떴는지 알 수 있죠. 요때 의뢰 변경, 예, 요런 식으로 의뢰 변경, 폐허조사 조치, 예, 요런 것들 나올 때까지, 예, 돌려야죠. 자, 어, 좋아. 아, 최상급 도서관, 최상급 몬스터. 아, 도서관도 땡기긴 하는데요. 예, 의뢰 변경 바로 돌리겠습니다. 아이, 최상급 몬스터. 악몽, 그렇지. 악몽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세 개 남았습니다. 아, 다이아몬드 아깝지 않냐고요? 글쎄요. 다이아몬드가 아까운 건가? 저는 뭐 요 정도 했으니까 이제 이천이백씩 들어가니까요. 이제 상급 요거, 예, 그냥 요거 장비 배치해서 돌, 어? 이거 안 돼, 없네? 요거는 장비 배치, 어, 안 되네. 그럼 저 시간 끝나고 돌려야겠습니다. 네. 예, 시간 끝나고 요 상급을 돌려야겠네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악몽이라든지 폐허 이런 거 나오는 거 되게 좋아요. 균열이라든지. 현재 구백구십이만 다이아몬드가 있고요. 저 빨리 써야 되겠네요. 다이아몬드 이거 다 모아두시면 안 돼요. 다 써야 됩니다. 제가 저렇게 모아둔 거는 제가 너무 방치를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부족 쪽에서는 현재 지금 전부 다 요거, 요거 하나를 밀고 있는데요. 옵션이 그렇게 백 퍼센트 좋은 건 아니에요. 어, 보스 피해량도 십오밖에 안 되고 하지만은 어, 그래도 그나마 이제 공격이 좀 그 스킬들이 좀 잘 붙었어 가지고요. 다른 거보단 낫더라고요. 이거는 좀 별로죠. 화염속성 피해량 아, 이게 좀 별로더라고요. 이것도 공격력, 포스, 방어 관통, 치명타, 전격 속성 뭐 이런 게 붙어가지고 하나가 삐꾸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얘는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보스 피해량, 치명타 피해량, 공격력, 방어 관통, 스킬 피해량 요런 게 조금 있어가지고 요거를 일단 백으로 만들려고요. 위에 거 보면은 필요 없는 것들이 좀 있긴 해요. 생명력, 흡수, 경험치 획득량 요런 것들은 별로잖아요. 그쵸? 생명력 요런 것도 이 생명력이 붙어 있고요. 생명력 흡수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치명타 피해량, 어, 광어 관통, 이동속도, 공격력, 보스 피해량 굉장히 좋은 옵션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찾아보려 했는데 없어요. 잘 진짜 안 나옵니다. 네, 진짜 안 나와서 일단 이거라도 좀 백 레벨을 만들까 막 그 생각을 좀 하긴 했거든요. 예. 또 오늘 구한 것들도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봐야 되는데, 와, 이거 정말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어떻게 하시나요? 저처럼 이거 일일이 부적부 하나씩 다 체크하면서 좋은 거 나올 때까지 하시나요? 물론 다 그렇게 하시겠죠. 어, 장비 쪽에 가서 보면은 장비를 승급을 좀 할 게 있습니다. 예, 레델라브 이거 승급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뭐야? 요것도 승급해야 되겠네. 승급 제작 완료. 일단 승급하고 승급 몇 개 했습니다. 승급 요렇게 좀 했고요. 반지 쪽도 일괄 승급 돌리고, 반지 쪽도 요가 하나가, 예, 승급할 수 있어서 승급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 쪽이, 아, 진짜 목걸이 쪽이 정말 구하기 힘든데, 이건 전부 다, 예, 다이아몬드를 쏟아 부어야 되는 거죠. 예, 다이아몬드를 쏟아 부어서 저걸 맞춰야 되는 건데 쉽지가 않습니다. 모인 다이아몬드 탈탈 털어서 이제 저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문양 쪽에, 예, 문양 강화 조금 하고요. 문양이 아직, 예, 중간에 핵심 되는 것들이 좀 낮습니다. 각성 쪽에서는 요거, 어, 생명의 파편, 힘의 파편, 어, 칭호? 아, 칭호가 생겼구나. 아이고, 제가 이거 몰랐습니다. 아, 어, 칭호 뭐야? 아, 그냥 칭호 노출이 있구나. 칭호 노출. 네, 칭호 노출 해놓으면 좋겠죠. 학살자 몬스터 백, 백, 천, 아니다, 백만 마리, 백만 마리 잡으면 학살자. 정예 몬스터 뭐 어떻게, 어, 어, 밑에 거 획득 있네요. 어, 오백 개 클리어. 어, 이런 것들을 하면 되는구나. 밑에 붙어 있어서 몰랐습니다. 뭐, 와, 좋다. 보너스로 뭐 많이 획득하네요. 스테이지 육백 클리어. 와, 어, 밑에 쭉쭉 있구나. 이건 왜 정렬이 이렇게 돼 있지? 일괄 획득 안 해놨네. 이거는. 이건 다 일일이 내려봐야 되는구나. 아이고야, 이거 뭐, 예, 모를 수도 있겠네. 투기장 이천오백 점 다 치명타 저항이 오르네. 와, 이런 것들로 사람들이 다 올려버렸구나. 저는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능력을 이렇게 많이 올렸나 싶어 궁금했는데 이거였네요. 칭호 노출 했고요. 상세. 음. 그 다음 딴 것도 혹시 뭐 있는 건 있나? 어, 룬 반환, 일괄 반환하고 상급 룬 멀었고요. 어, 혹시나 빠뜨린 게 있나 싶어서 하나씩 다 클릭해보고 있습니다.
아, 이런. 예, 이러니까 제가 이제 순위가 천칠백 등까지 밀린 것 같아요. 어, 다, 다 됐나? 장비 일괄 승급 다 했고, 이제 문제가 없죠. 음, 투기장, 의뢰 임무, 투기장, 투기장에서 지금 현재 삼천오백삼십육이, 아우, 멀었다, 멀었어. 한참 멀었습니다. 예, 고수님들 따라가려면 정말 한참 멀었고, 아, 장비의 전당에서 초월의 대장간 한번 볼까요? 어, 업할 수 있는 게 좀 있나? 어, 개수가 좀 부족하네요. 이런 거 에스에스로 요거는 업할 수 한성공 강화 이런 거 업하면은 해방된 능력 이게 적용이 어떻게 된, 될까요? 이것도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 일단은 제작해서 뭐 S, 아, S 스킬부터 max 만들고요. 스킬 스물, 어, 스킬도 뭐 업했네. 에이, 안 쓰는 게 업했네요. 어, 요거 업하고, 음, 제작 들어가서 재련석에서 에스에스급 좀 만들면 되겠네요. 몇 개 만들지? max 한 몇 개야? 어, 뭐 한 이백 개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이백 개? 네, 이백 개 정도로 만들고요. 아까 전에 장비의 전당에서 초월 대장간 레벨업. 어? 레벨업 계속 할 수 있네? 뭐야 이거? 아, 단검, 한손검, 단검. 단검 강화 쭉 해볼까요? 단검. 음. 아, 다 할 수 있겠구나. 장비의 전당, 초월의 대장간. 이 능력 해방하려면 이거 또 언제 다 모으지? 아우, 이것도 정말 일입니다, 이거. 음, 능력치 초기하고 패스권? 어? 뭐야? 아, 열두 시가 넘었구나. 열두 시가 넘어서 이거 획득해야 되네요. 예, 요거 획득하고, 그러면 상점 가서 이것도 사야 되겠죠? 시련의 수정과 균 열쇠기, 그리고 무기고 열쇠, 그리고 투기, 투기장 이장권 전부 다 구입했고요. 그 다음에 보석 상점 가서, 원래는 어, 패키지에서 이거 천백 원짜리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좋거든요. 이런 것들도 이제 빨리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패키지 이거를 잘 구입을 하시면은 정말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초반에 몇 번 샀다가 지금은 더 이상 사질 않고 있고요. 네, 왜냐하면은 제 능력을 알게 돼서입니다. 어, 제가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순위권이 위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강하십니다. 물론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거는, 어, 뭐야, 죽은 거야? 어떻게 된 거지? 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거는 뭐 가능하긴 한데, 어, 오늘 한 김에 조금, 어, 공격력으로 바꿔가지고 한번, 예, 저기, 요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역 선택해서 불지옥, 어, 불지옥 말고 초승달 반도로 넘어가서요. 어, 어디까지 갔더라? 혼돈의 해안가 아니네. 오크군락, 오크군락을 아직 못 깨고 있습니다. 오크군락 이동. 자, 오늘 조금, 음, 진행이 잘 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자, 지금 기본, 기본 사냥? 어, 네, 기본 사냥으로 오, 기본 사냥. 아, 이거 안 되네. 어, 이게 안 된다. 잠깐만요. 저장하자. 야, 쫄 세팅이, 어? 아, 쫄 세팅이 이게 이걸 안 해놨구나. 네, 이거 쫄 세팅. 음, 쫄 세팅 하면은 조금 잡을 수 있겠죠. 어, 괜찮네요. 네네. 아까 내 기본 사냥으로 했을 때 아마 뭐가 약간 틀렸던 것 같은데, 네, 지금 사냥이 잘 되고 있고요. 다음 보스 도전 세팅, 보스 도전 준비 중입니다. 백 퍼센트 되면 바로 보스 도전 세팅 바꾸고 보스, 네, 공격하면 되니까요. 네, 보스 도전 세팅하고 저장하고 변경, 보스 도전. 자, 보스 나왔습니다. 흉폭한 야수 죽어라. 아, 특성 포인트 안 찍혔다 이것도. 아유, 예, 일괄 찍었고요. 네. 예, 문제없이, 예, 흉폭한 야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많이는 못 가겠는데요. 이상하다. 엄청 올린 것 같은데. 이상하다. 제가 굉장히 많이 올린 것 같은데 희한하네요. 차이가 크게 안 느껴지네. 저장하고 변경. 네, 저장해야죠. 뒤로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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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좀 할게요. 예, 이제 이게 스킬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예, 세팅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요. 예, 세팅 바꾸고 나면은 이렇게, 예, 한동안 이제 정신을 못 차리니까요. 네. 지금 오크굴락 십이 도전하고 있고요. 아, 네. 쫄 세팅으로 지금 일단 쫄부터 처리를 하고요. 이제 보스 도전 세팅으로 해가지고 보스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거 뭐 오크굴락 오늘 통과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와, 세다. 보스 도전 세팅, 보스 도전, 보스 출연. 예, 흉폭한 야수 공격. 좋습니다. 어, 데미지 잘 들어가고요. 예, 어, 이게, 어, 그렇지. 무난하게 또 클리어합니다. 클리어. 네. 아, 완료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스테이지 쫄 세팅하고, 예, 뒤로 빠지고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어, 빠지고 이제 공격. 너희들 다 죽었다. 예, 다시 공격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쭉쭉 밀 줄 알았어요. 사실, 사실은 이거 신단을, 신단을 삼십일 레벨씩 다 올렸잖아요. 엄청 세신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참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제 나름대로는 막 팍팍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는데 능력치가 팍팍 오르겠지 했는데 실제 한 거 보면 조금 올라 있고요. 네, 보스 도전 세팅, 보스 도전. 예, 보스 들어갔습니다. 오우거, 오우거 넌 내 팝이다. 와, 오우거. 오우, 잡기 힘드네요. 단단합니다. 오, 다음 십사 단계 힘들 것 같은데요.
와, 아, 어, 뒤쪽에서 좀 더 데미지 크게 벌립니다. 오거 클리어. 네, 오거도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자, 클리어 완료했고 다음 스테이지. 자, 쫄 세팅을 하고 뒤로 일, 이 초, 삼 초, 사 초. 어이구, 아이고, 한 대 맞았네요. 그냥 바로 그냥 쫄 세팅으로 그냥. 어, 일단 소환 좀 돌리겠습니다. 이 구십이만 다 했으니까, 아, 맞아. 그 빠른 전투로 요거, 요거 해야 되겠죠? 네, 이거. 아, 잠깐만. 지금 내 세팅 자체가 어, 공격력으로 돼 있구나. 아이고, 이거 아이템으로 해야 되는데, 아이템으로 빠른 거 돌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공격력으로 돌려버렸습니다. 아, 실수했습니다. 예, 소환에 가가지고 목걸이 소환, 네, 다 돌리겠습니다. 연속 소환. 이렇게 돌려봤자 목걸이 뭐 아시겠지만 몇 개 안 나오죠. 아, 진짜 엄청나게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네, 그런 목걸이 소환입니다. 자, 한순간에 돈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뭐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정말 제가 목걸이 소환 쪽에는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벌써 끝났네. 와, 아참, 보스 도전 세팅, 보스 도전. 장비 쪽에 가서 보면 목걸이 일괄 승급하면, 와, 그래도 네 개 못 만들었다. 와, 이 목걸이 이거 다 풀강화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어떻게 다 하셨지? 와, 진짜. 요거라도 재련이라도 재련이라도 해서 좀 능력을 올려야겠습니다. 재련 이십팔 퍼센트 쭉, 이십이 퍼센트 쭉, 십육 퍼센트. 와, 성공확률 십육 퍼센트. 야, 에스에스급, 에스에스에스급. 와, 다 실패한 거야? 아니야. 와, 구십칠 개 남았다. 오, 이거 오십 만드는 거 정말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들 해보셔서 알죠? 물론 고수분들을 보시기에는 후, 난 옛날에 다 했지 뭐 이렇게 하실지 모르지만, 아, 저같이 이제 밑에서 <laughs> 기고 있는 사람들한테서는 이거 참 쉬운 일 아닙니다. 사십육까지 만들었고요. 사십육이 끝인 것 같습니다. 예, 사십육까지 만들었습니다. 어, 아, 뭐야? 어, 왜 안 되는 건가? 어, 쫄 세팅으로 안 바꿨구나. 예, 쫄 세팅으로 해가지고 일반 구 오크굴락 요게 이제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쉽지가 않은데요. 음, 장비, 장비 쓴 거. 어이구, 어이구, 막 눌러버렸네. 퀘스트 일 퀘스트, 네, 다 완료하고요. 보스 잡기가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와, 일반도, 일반 쫄들도 이때 오크굴락 쪽에 가니까 너무 강해가지고요. 체력이 거의 뭐 잘 빠지질 않습니다. 와, 그래도 뭔가 이 패치가 좀 이루어지긴 했는데요. 뭐 재밌는 게 만들어졌다고 보긴 좀 힘든 것 같고요. 그냥 소소한 업데이트? 글쎄 조금 아쉽습니다. 뭔가 좀 임팩트 있는 업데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네, 좀 다음번 업데이트도 좀 많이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재미있게 잘 만드셨는데 좀 아쉬운 점이 아직도 많이 있는 거는 좀, 예, 제, 저만의 생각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저보다 더 위에 있는 고수님들은 좀 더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기다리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A게임티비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